오늘 할 게임 스컬 한번 해봐야 되겠어요. 뭐, 어, 튜토리얼? 리틀본? 여, 여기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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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무섭구나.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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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이상 움직일 수가 없어. 큰일이야. 마왕님과 의원님들이 인간놈들이 잡혀가버렸어. 나쁜 인간놈들. 나는 고력이 마, 말에게 다 할 것 같아. 내 마, 내가 대신 마왕과 의원님들을 꾹꾹 구해줘. 이걸 받아. 이 다리뼈. <laughs> 마왕님과 의원님을 구해줘. <laughs> 아니, 뼈다귀를 주냐, 그렇다고 해도. 마녀님을 구해줘. 스컬? 그 난리통에 용케 무서, 무사했군요. 근데 내가 그 말은 스케, 스켈레톤 중에 내가 막 스컬인지도 어떻게 알아? 저 망토 때문이야? 경비대장 아니냐? 어떻게 된 거냐? 리틀본, 내 머리를 가져가. 어? 오, 간지. 웃! 웃! 아, 뭔가 장거리 기술이네? 저기 성 앞에 있는 서 있는 거 오거 아니냐? 이봐 오거 부착한 동포를 어디로 이송한 거냐? 뭐 대답할 리가 없지. 야, 딱 봐도 나 저기요 그러고 있는데. 어머! 어, 잠깐만요. 야, 야, 야. <laughs> 왜 그래? 왜 가만히 있어? 왜 가만히 있어? 오, 오, 정신을 차렸어. 검은 돌에는 엄청난 에너지가 담겨 있었다. 아, 뭐 지금은 괜찮아 보이나? <laughs> 웃는 거 봐. <laughs> 미친! 용사! 쓸모없는 스킬을 피하다니 무슨 소리예요. 저 강해요. 와, 시작부터 뒤질 운명이야. 어, 부활이다. 눈을 떴군요, 스컬. 어? 꿈을 꿨다고? 제가 하는 말을 들으세요. 고양이 온다. 왜 님들, 님들이 직접 구하러 갈 생각은 없어요? 아이씨, 야, 거기다 보관하지 마. 머리 던지기. 응. 역. 아, 지뭐, 아! 야, 야, 임마. 너 못 때리지? 멍충이. 근데 뭐가 날 때린다? 누구냐? 저 뭐야? 어, 폭탄에 데미지가 안 들어가. 그러게 머리가 날아가네. 폭탄 터져요. 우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머리 던지고 하나, 둘, 하나, 둘. 폭탄 터진다. 우후! 내리 왔다 저기 왔다 여기 왔다 저기 왔다. 뭐야 이거? 잠깐만. 어쩌 떠 떠 떠 뭐야 이거? 뭐야, 몬스터가 아니네? 어머, 이 뭐야? 와, 꼬마 스켈레톤이다. 어떻게 들어왔냐? 걸어 들어왔지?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laughs> 잠깐만, 머리가 바뀌었네? 어? 보스 다? 용사같이 생긴 보스 견습 용사네? 하나, 둘, 셋, 넷. 용사 등장. 존나 멋있네. 맞아, 저희요. 제가 바로 그 용사입니다. 악수는 곤란하지만 사인은 가능합니다. 필요 없습니다. 초대 용사님도 이 정도면 알아주겠지. 덤벼라, 용사!
뭐야 저거. 오! 유도야! 이런 미친! 어? 오야 잠깐 잠깐. 어 뭐야. 오씨 잠깐. 아 존나 어렵네. 이거 딱 봐도 보스전 같은데? 야, 영. 누구세요? 오씨, 자자, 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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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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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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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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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야, 필밖에 없어. 아, 미친! 안 돼! 너무 어려워요. 찍는다. 찍는다. 또 찍는다. <laughs> 씨발, 이게 뭐. 어, 이거 괜찮아. 재밌어. 뭐지, 저거? 뭐, 리로이? <laughs> 리로이 젠킨스가 왜 나와, 거기서. 아이씨, 뭐 하세요? 야씨. 호구네. 아, 호구 자식. 뭐야, 이거. 넌 누구니? 구해줄게. 뭐야, 이 녀석. 구해줬더니 말이 많은데? 빙결이다냐, 빙결트리. 이건 뭐야?
와우.
오, 버서커. 광전사의 표요. 아, 오. 더럽다니요. 너무하네. 오씨, 아파라. 없겠다.
First blood.
빠잉. <laughs> 어? 비지엠이 사라졌어. 노래가 꺼졌다? 어, 뭐야. 보스 같다? 느낌이? 위그드라실, 장로엔트. 우와, 이게 뭐예요? 오! 야, 야. 오씨, 오씨. 자자자자자자자. 환송 공격이야? 아, 미친, 존나 아파. 어, 뭐 올라가야 돼. 아, 뭐야! 좀 민첩한 게 좋을 것 같아. 어, 이게 뭐지? 오, 씨바! 씨바! 달려가! 저, 점프해야 돼! 아씨! <laughs> 어, 뭐 줄래? 오, 뭐, 뭐, 오, 뭐, 이게 뭐야? <laughs>
You.
아, 미친, 아, 데미 들어왔어. 아파요. 아, 미친, 잠깐만. 아, 존나, 님, 그거 좀 아닌 것 같아요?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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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아씨, 아씨. 데미, 데미 들어오는 거 봐.
아, 아, 깼다. 오, 이그드라실. 그대 목적지는 어딘가? 마왕이라면 정신 잃기 본 전에 본 바로는 칼레온성에 끌고 갔었다. 나와라, 용사놈들! 너희 용서할 수 없어. 다 죽여주마. 호드를위하여. 음. 뭐야 이거? 야, 너 메이드, 메이드도 싸울 줄 아냐? 개쩌네. 뭐가 있습니다. 뭐지, 점프맨? 어? 뭐람 이게? 아, 잠깐만. 뭐야? 왜 때문에, 어? 에? 에? 아, 미친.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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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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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미친. 뭐야. 아, 이 미친. 족같네. 어? 어, 잠깐만요. 어, 셋. 피도 없는데. 조졌어요. 뭔가 날아다녀, 그리고. 야야, 이 대 일은 비겁하지 않니, 얘들아? 일단 힐러. 아유. 아, 나이스. 일단 법사. 녀석이 뭔가 한다. 나가야 돼. 나갔어. 나이스. 우후. 요호. 달려. 우. <laughs> 이게 뭐야. 잠깐만요. 어, 오거. 구해줄게. 기다려봐. 나이스. 우리 성 부쉈다. 내 물건 다 가져갔다. 근데 난 모른다. <laughs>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아, 내가 여기 어떻게 하는지. 아. 야, 메이드가 왜 이렇게 커요? 아니, 미, 미친 메이드가 존나 전투적이야. 연회장. 누구슈? 여기까지 들어올 줄이야. 근데 놀랍구만. 여기 들어온 게 고작 스켈레톤 한 마리라니. 음, 그렇구만. 니 머리 내 머리. 오, 예. 좋은 친구들 데리고 계시네. 요, 예. 아, 진짜요? 예, 자랑일만 하- 하네. 짜자자짜짜짜짜짜짜짜짜짜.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또야. 미친. 잠깐만. 어우씨, 이게 무슨 그지 같은. 뭐야! 아, 아이템이 하나도 남지 않았어. 아, 너무해.